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도 공록동에서 어, 완도 쭈꾸미 낚시하러 왔습니다. 날씨, 네, 어제랑 비슷하네요. 바람 조금 불고 있고 물색 좋고 물때도 좋죠. 오늘 장비와 채비 일팔공 쭈갑 전용 로드입니다. 육 점 육 대 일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베이트릴 원줄 합사이로 채비는 왕눈이 리그 애자 하나, 그리고 왕눈이 얘기인데요. 케이무라 왕눈이 얘기입니다. 아, 오늘도 세 자릿수를 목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어제는 넘겼죠. 네, 오늘도 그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웃자! 하나, 둘, 셋, 웃자! 자, 여러분, 오늘 이 녀석이 이제 스무 마리째예요. 오늘도 백 마리 목표입니다. 네, 팔십 마리 남았습니다. 이상하게 음, 방송 키기 전엔 잘 나오는데 또 방송만 키면 안 나오는 이 아이러니함이죠. 네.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완도 지금 예전에 한번 와서 완전히 폭망하고 오늘 사, 네 번째, 네, 다섯 번째인데요. 진짜 완도 바닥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쭈꾸미 낚시하기에 특히 요즘 낚시 초보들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예, 혹시 어, 낚시 좀 다니시는 분들, 아, 그 친구분들이나, 아, 뭐 연예인 될 수도 있고 그런 분들 쭈꾸미 낚시 오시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바닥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에기가 케이무라 에기예요. 근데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있으면 나온다, 안 나오면 없는 거다. 그래서 케이무라 에기에, 케이무라 왕눈이 에기에 케이무라 애자 달고 해보겠습니다. 케이무라 애자, 케이무라 왕눈이. 뭐가 쬐깐합니다. 아, 쭈꾸미겠죠. 아, 케이무라, 케이무라 에기, 아, 애자. <laughs> 아이고, 오랜만에 왔다.
내가 어제 얘기했잖아요. 아, 그래서.
아, 보너스, 보너스. 오늘 첫 보너스입니다. 하나, 둘, 웃자.
허허, 가까이 될란가?
저도 고집이 센데, 저도 여러분들이나 같이 타신 분들한테 많이 배우죠.
현질은 내가 봤을 때 왕눈이가 제일 현질이 아름다워.
먼바다 때 봐보십시오. <laughs> 얼마나 후려채분가.
가기는
하나, 둘, 웃자. 자, 삼십. 아이고, 오늘 두 번째, 두 번째 보너스인가? 보너스.
크다, 이거.
여러분, 채비를 오늘 두 개나 떨갔어요. 현재. 어, 아까 케이무라 애자 썼는데 그냥 일반 십이 침 연질 애자 쓰겠습니다. 없어서. 그리고 에기는 케이무라 에기입니다. <laughs> 어제보다는 조금 조항이, 조과가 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마 수온이 떨어져서 그런 것 같은데 이제 해가 많이 올라왔으니까 점점 좋아질 거라 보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문꾸미 같아요. 문꾸미, 문꾸미. 깊다 여기가. 우와, 그렇지. 뭔가 있었어요. 뭔가 있었어. 하나, 둘, 셋. 아이고, 보너스. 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뭐 애자 꼭 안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안 맞다고. 네, 써보세요. 네. 채비가 간단하잖아요. 간단하고 애자가 저는 쭈꾸미는 좋은 것 같아요. 쭈꾸미는 애자. 하나, 둘, 셋, 우짜. 꼭 녹동 거머리에서 쭈꾸미 낚시하는 것 같네. 자, 하나, 둘, 셋, 우짜. 자, 드디어 오십. 자, 하나, 둘, 셋, 우짜.
아이고, 어, 보너스, 보너스 원 플러스 원 쌍걸 의리. 자, 또 하나, 둘, 셋, 우짜. 어우, 묵직하다. 묵직해요. 와, 쌍거리 이 연타. 보너스 쌍거리 이 연타. 원 플러스 원 이 연타. 하나, 둘, 셋, 우짜. 아이고야, 이거 보너스네요. 보너스도. 에, 오십구, 육십 마리째입니다. 하나, 자, 오 초수 다시 하나, 둘, 셋, 우짜.
이게 뭔가 막
무게감이 있어요. 에, 수심도 깊고. 자, 오 쳤습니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날씨, 날씨가 좋아졌어요. 네, 아침에는 바람이 좀 불다가 지금은 진짜 낚시하기 좋은 날씨예요. 뭐 물때는 물론 좋고 물색은 약간 탁한 것 같은데, 네, 뭐 나오니까. 에, 저는 또 말씀드리지만 애자는 그대로 쓰고 있고 에기도 거의 안 바꾸죠. 네. 여러분들은 바꾸시는 걸 <laughs> 추천해 드립니다. 네. 있으면 나온다. 안 나오면 요놈이 문제다. 자, 하나, 한 번 더 확인. 하나, 둘, 셋, 우짜.
겁나 딱 들어. 딱 들어. 겁나 막 들어. 그래, 막 들어. 그래.
제대로 그러다 그 다리 하나만 다리 하나만. 누가 그렇게 특별히 크대.
여보세요?
나 방금 도끼 올라온 와.
자기가 본인이 편한 채비로 하시면 돼요. 어, 애자로만 잘 잡으신 분 계시고 또 에기로만 잘 잡으신 분이 계니까 본인 취향에 맞게. 저는 이 채비가 제일 좋아요. 제, 저의 그 취향에 맞아요. 하나, 둘, 으짜! 와, 사이즈가, 우와, 우와, 문꾸미, 문꾸미. 하나, 둘, 으짜! 와, 사이즈가 진짜 문꾸미죠, 문꾸미. 문꾸미. 자, 집중, 집중. 한 마리씩 나오고 있네요. 지금 포인트를 옮겼는데요. 네, 여기 포인트는 아까도, 예, 그 완도에서 처음 해본 포인트고 여기도 처음 해본 포인트인데, 음, 쭈꾸미가 나오긴 하네요. 사이즈가, 문꾸미가 정말 큽니다. 사이즈들이. 아마 여기서 흘리다가 철수할 것 같습니다. 아까도 영상 실방 중간에 말씀드렸는데 어제보단 좀 덜한 것 같아요. 음, 마리수가, 조가가, 조항이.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이구야, 사이즈, 사이즈 good. 사이즈 good. 야야, 뭐야 이거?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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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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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고기, 고기. 고기에요, 고기.
자, <laughs> 요걸 먹으면 성대가 좋아한다 해서 성대라 그러죠. 십이월 오일 화요일 고흥 녹동 출발 완도 쭈꾸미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목표는 세 자릿수였는데요. 팔십오 마리로 마감했습니다. 어, 어제와 다르게 오늘은 어, 중간중간 텀이 많았죠. 네, 전체적으로 어, 조황이 어제보다는 떨어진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까 선장님이 말씀하시기를 온도가 수온이 떨어져서 그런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 세 자릿수 목표 달성 실패! 그래도 만족하고 철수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쭈꾸미, 예, 갑오징어, 어, 왕눈이 리그 쓰고 있잖아요. 자작채비. 꼭 이 채비가 정답은 아니에요. 네, 이 가지채비가 정답은 아니고 이걸 쓴다고 해서 꼭 잘 잡는다는 소리는 안 하겠습니다. 참고만 하시고 한 번쯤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죠. 애자에 잘 붙을지 애기에 잘 붙을지 모르니까 어, 한 번쯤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쌍거리 어, 괜찮습니다. 자, 오늘까지 완도 쭈꾸미 낚시는 마감하고 내일은 또 나로도로 어, 쭈꾸미 낚시하러 갑니다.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아쉽네요. 세 자릿수를 못 찍었지만 아쉽지만 만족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살림망입니다. 네, 오늘은 사이즈가 그나마 괜찮은 문꾸미들이 나왔어요. 네, 사이즈가 괜찮았어요. 물론 작은 건 작았습니다. 오늘 저의 조과 진실의 망태기였습니다. 안 보인다. 네, 진실의 망태기였습니다.